시청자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를 힘내어 이겨내시길 희망합니다. 세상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뒤에 좋은 일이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선녀바위와 을왕리 사이 바닷가 문화탐방로를 보러 가겠습니다. 선녀바위 해변 입구에서 시작된 탐방로는 선녀바위와 을왕리 사이에 데크 전망대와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문화탐방로는 선녀바위 현 위치에서 보면 을왕리 해수욕장까지 이 킬로미터입니다. 선녀바위 입구 탐방로는 모래밭길 따라 걸어가면 기분이 상쾌하고 노을빛이 붉게 물든 바다는 환상적입니다. 선녀바위 쪽에서 데크로드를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닷가가 훤히 보이고 좋습니다. 탐방로를 따라 올라가면 포토존이 설치되어 멋있게 보입니다. 멀리 보이는 무의도를 배경 삼아 사진을 찍고 싶어집니다. 출렁다리는 바닷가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런 장소는 주변 풍광에 빠져버릴 것 같아요. 출렁다리를 따라 걸어가면 새로운 기분이 들고 재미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가 끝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바다는 보는 시간대마다 다르게 느껴지고 매번 와서 봐도 항시 멋이 있습니다. 출렁다리에서 백 미터만 올라가다 보면 큰 바닷가가 보이는데 전망대에서 무의도 앞바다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앞이 훤히 트이고 그곳에서 멀리 보이는 서해안은 망망대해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나 답답할 때에도 바다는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런 신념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세요. 선녀바위 쪽 탐방로길 아래 바닷가는 많은 바위들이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 그림 같은 사진은 어느 바닷가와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색다른 바닷가 풍광을 보면 대자연의 마음까지 멈춰집니다. 을왕리 탐방로 입구에 가서 볼까요? 바닷길을 따라가면 전망대가 보입니다. 수평선을 넘어 먼 바다가 보이고 되돌아보면 을왕리 해수욕장의 건물들이 보입니다. 삼백 척을 정박할 수 있는 건너 왕산 마리나항은 요트가 떠 있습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에 있는 바닷가는 여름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관광객이 붐비는 곳입니다. 문화탐방로에 대해 딱히 개통식을 하지 않은 추운 겨울인데도 이 정도 사람들이 모이는 것은 탐방로 미래 가치를 내다보기에 충분합니다. 이곳이 스와니 선착장인데 스와니란 말은 바닷물이 쏴 하고 흐르다가 없어지는 형태를 설명한 것이라 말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선착장으로 사용했으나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곳입니다. 이 선착장길을 따라 만들어진 탐방로는 새롭게 탄생한 길이네요. 데크로드가 있는 을왕리 해수욕장을 보면 아름답습니다. 바닷가 모래밭과 천혜의 자연 경관이 함께 어우러진 바닷가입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이 있는 바닷가는 이렇게 멋있는 장소입니다. 선녀바위와 을왕리 사이 문화탐방로는 최고 볼거리가 될 것이며 이곳에서 가까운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 만 오천 석 아레나 공연장이 기대됩니다. 동절기만 지나면 곧 공사가 시작됩니다. 선녀바위 탐방로 입구에 큰 카페를 만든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선녀바위 쪽에서는 선녀바위 주차장을 이용하시고 을왕리는 을왕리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면 됩니다. 한 바퀴 돌 수 있는 탐방로는 당연히 먹거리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선녀바위길 입구에 있는 선녀바위 횟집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주차를 끝낸 이후 한 시간은 무료입니다. 이 횟집은 회 조개구이, 활어회가 전문이라 합니다. 횟집에 가서 보니 모든 음식이 아주 맛있습니다. 특허를 낸 왕갈비 해물칼국수가 별미입니다. 을왕동에 있는 여의도 일 점 오 배 규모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가 겨울이 지나면 곧 공사를 시작할 것이며 선녀바위와 을왕리 사이 문화탐방로는 앞으로 더 커질 것입니다. 늘목 삼거리에서 선녀바위까지 이십오 미터 도로가 생기게 되면 이로 인해 선녀바위와 을왕리 사이 탐방로는 더욱 좋아지는 최고 탐방 장소가 될 것입니다. 선녀바위는 지방공기업평가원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까지 십팔만 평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마쳤습니다. 그러면 선녀바위는 크게 변화될 것이며 문화탐방로는 선녀바위에서 가장 친화적이고 자연환경적인 탐방로가 될 것입니다. 선녀바위 쉼터는 이 층 전망대에서 보면 자월도 등 바닷가가 멀리 보입니다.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와 지방공기업평가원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선녀바위 바닷가 문화탐방로를 꼭 보러 오세요.